안녕하세요.
예, 여기 지금 뭐 어떤 건 거 써서 이렇게 재배를 하신 거예요?
아, 여기서 아미노산하고, 예, 후믹산, 후믹산하고 미생물, 그 세 가지.
유리아미노산, 예, 예, 휴믹산, 그리고 미생물, 예, 어, 세 가지.
근데 거름을 타면은
거름은 안 넣었어요?
넣는데 처음엔 거름 탔어. 근데 처음에 거름을 타다 보니까 이게 아니구나.
몇 월 달에 넣은 거죠, 거름이? 어, 거름은 안 넣고 해도 된다고 그러던데, 예.
그렇지. 안 넣고 돼. 근데 여기는 안 들어갔어.
여기는 이 주는 안 넣고 했는데도 지금, 어, 어, 예, 예, 예.
어, 안 넣고 보니까 이제 가운데만 넣 들어가니까 이거 아니구나. 그래서 내가 미생물하고 아미노산, 후믹산 이게 들어가는 거야.
세 가지만 넘어도 농사는 잘 되는군요.
어, 세 가지만. 예, 그래서 이제 보니까 약도 안 치고 이게 잘 되더라고, 또 시즌이.
예. 아, 그러면 약 친 거 하나도 없어요?
없어, 없어.
화학비료 준 것도 없고.
예, 없어.
어, 그러면 이제 다음 농사에도 질 때도요, 꼭 그 바닥에 그 유리아미노산하고 미생물 뿌려놓고 그렇게 농사를, 어, 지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예. 그렇죠.
예.
저도 뭐 그냥 무가 커지니까 그냥 걔들은, 어, 굵기가 크고, 그래서 뭐,
무가 많이 커져요. 그것만 해도. 예. 예. 이제 맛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맛은 굉장히 달아. 그죠?
굉장히 달아요?
예.
저도 한번 가져가서 먹어봐도 될게요.
갖고 가서 한번 맛 좀 보시고, 예, 진짜, 어, 연락 오, 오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너무 맛있다고 그냥 주문이 들어와, 들어오고 그래요.
예, 맛 좀 보고, 예. 시장에서 평가는 어때요? 예. 아, 시장에서?
예.
예. 아이고, 그래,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